대체신학이란 대체신학을 간략히 살펴보면 유대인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구원자요, 메시아인 예수님을 거부하고 십자가에 죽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도들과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
디아스포라로 인하여 이스라엘 국가가 없어지고
유대 민족이 세계 각국으로 흩어지고 버려진 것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분별이 없는 엉터리 거짓 신학자들이 이스라엘 국가와
유대 민족이 없는 것으로 여겨 교회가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이스라엘을 대체하고 하나님의 언약이 취소되어 교회로 옮겨졌다고 주장하는 신학 이론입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뜻과 경륜 그리고 성경 말씀과는 전혀
다른 한낱 거짓된 신학 이론에 불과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 일 절 이 절 이 절에서 이스라엘을 절대 버리지 않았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 이스라엘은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십사일 기적같이 독립하여 국가를 세웠는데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거짓 신학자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렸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았다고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사도행전 이 장 이후에 등장하는데 교회가 없는 신약 성경
사복음서의 말씀들을 대체신학 이론을 적용하여 교회로 해석하고 있기에 바른 교리가 변질되어 거짓된 교리를 낳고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많은 문제와 모순이 발생하지만 이를 무시하고 억지 해석 또는 영해를 함으로 진리가 가려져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이 아닌 잘못된 믿음과 잘못된 신앙으로 인도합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소경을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대체신학은 마귀적인 거짓된 신학이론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대체신학으로 해석한 예를 하나 든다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열처녀 비유를 지금 이 시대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이 해석은 절대로 성경적인 바른 해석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시대를 잘못 적용한 오류입니다. 열처녀는 대환란의 때에 구원받은 자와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가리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은 교회 신뢰가 아니며 칠 년 환란의 시대입니다.
대체신학을 적용하여 성경을 해석하고 가르친 목사들은 교회가 환란을 통과한다고 가르치는데 이 또한 잘못된 해석이며 잘못된 교리고 오류입니다.
교회는 환란을 절대 통과하지 않고 칠 년 환란 전에 휴거되어 하늘에서 신랑 되시는 어린 양과 결혼식을 마치고
천사들과 함께 대환란 끝 무렵에 하늘에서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그러기에 교회는 칠 년 환란의 때에는 이 땅에 없습니다.
그래서 열 처녀 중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지금 은혜 시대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교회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신부로
정혼한 한 처녀이지 열 처녀가 아니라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고 깨닫고 바르게 해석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서 공부하라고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누어서 공부하고 적용해야 하는 몇 가지 예를 든다면 구약과
신약을 나누어 놓는 것처럼 시대도 구약 시대인지 신약 시대인지
칠 년 환란 시대인지
천년왕국 시대인지를 구분하고 복음도 왕국 복음, 은혜의 복음,
영원한 복음을 구분하여 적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오는 성도도 구약 신약 환란 성도인지 분별하여 적용해야 합니다.
성도인지 성도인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이 절에 사람도 이스라엘 이방인 교회로 분명하게 나누 놓았기에 나누어 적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마땅히 나누어 적용해야 할 말씀들을 나누지 않고 해석하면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고 진리를 바르게 알 수 없을 뿐더러 삼천포로 빠지게 됩니다.
거짓된 대체신학이란 안경을 쓰고 성경을 해석하면 거짓된 해석을 낳고 거짓된 교리를 낳게 됩니다.
우리는 대체신학이란 사탄 마귀가 만들어 놓은 것을 벗어 던져버리고 맑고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비로소 바른 해석과 바른 교리를 통해 바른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